절대 놓쳐선 안 되는 숏 포지션 승률이 높은 자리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차트는 비트코인 5분봉 차트입니다. 고점을 높이면서 강한 상승이 들어온 이후에 더 이상 고점을 높이지 못하는 모습, 차트에 이러한 움직임이 나오면 큰 수익을 먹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. 상승 이후에 고점은 낮아지고 있고 저점은 비슷한 가격대에서 지지, 거래량도 함께 줄어든다면 하락 가능성이 높은 하락 삼각수렴 패턴으로 볼 수 있고, 이런 식으로 경로를 그려보면 더블탑 패턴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. 하락 삼각수렴과 더블탑 패턴 두 패턴 모두 하락 가능성이 높습니다. 지지를 받쳐주는 라인으로 진입 시점을 판단합니다. 거래량이 올라오면서 지지 라인을 이탈 마감하면 1억 챌린지 숏 포지션에 진입합니다. 지지 라인이 뚫리면 이는 저항으로 전환됩니다. 손절은 저항 라인 위쪽으로 설정, 익절은 주요 지지 레벨로 잡을 수 있습니다. 1억 챌린지 실시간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렇게 명확한 근거들을 기반으로 한 고수익 타점들, 장기 관점부터 단기 관점, 실시간 챌린지 타점까지 차트 상황에 맞게 대응할 수 있도록 모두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이렇게 신뢰성 높은 관점들의 실시간 공유가 필요하신 분들과 1억 만들기 챌린지에 함께 도전하고 싶은 분은 챌린지 참여하기 링크로 연락주시면 되겠습니다.